천천히 관람하시고요. 시간 여유를 갖고 보시면 좋습니다. 입구에서부터 나무 이야기로 시작해서 사람 이야기로 끝나는 저 안내길 따라 오른쪽 방향으로 관람이 시작이시고요. 일 코스로 들어가셔서 W자 코스예요. 사 코스 쭉 나오시면 되시고요. 일 코스 내려가서 나오는 저기 앞에 보이는 그런
분재는 뿌리를 잘라주지 않으면 죽고 사람은 생각을 바꾸지 않으면 빨리 늙는다. 생각하는 정원. 성범명 원장님 저서에서. 살아 천년 죽어 천년이라는 주목. 저게 주목이래. 와.
이게 죽어.
살아 천년 죽어 천년.
죽은 거야? 죽은 거와 사는 거야. 죽은 거야.
모과나무 한 것도 있네요. 참.
팔십 년 되니까 오래됐네.
나무를 사랑하는 이렇게. 제주 제주 홍느룩.
저긴 저렇게 생겼네.
분재의 역사. 또 제주 홍느룩.
멋있다.
제주 홍느룩. 흙이 아니라 혹이네, 혹.
음, 진짜.
분재를 감상하는 법. 허리를 숙여 아래에서 위를 위로 올려다 보아야 합니다. 분재는 오랫동안 햇볕과 바람, 서리의 이슬을 맞으며 이루어낸 자태를 낮은 자세로 보아야 비로소 그 분재 속에 담긴 의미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분재 옆에서 허리를 숙이면 분재를 볼 줄 아는 분이고, 허리를 숙이지 않고 이야기, 입으로만 이야기하게 되면 분재를 전혀 모르는 분이 됩니다. 하하.
이 나무가 땅속에 붙여서 화분이 자, 일로 와.
어디 갔어?
자기랑 나랑 찍어. 일로. 됐어?
아, 잉어가 엄청 크네요.
음.
아이, 말림 안녕.
여기 이런 것도 파는구나. 올라가. 올라가서 전망도.
<laughs> 위에 가면 차 있어요?
네, 차 있습니다.
그럼 차 한잔 하지요 뭐.
아, 네.
네.
올라가세요. 위에 있는 사람이 있어요.
아, 있어요? 난 아, 없다 그러는 줄 알고. 자, 차 한잔 합시다.
여기는 스님들이 하는 데인가?
우린 가운데 다 앉던가 저기 앉던가.
여기 뭐 마셔, 자기?
우리 하, 하, 하,
음. 아메리카노 여, 연한 거.
나는 보이차, 해차.
어, 예쁘다. 내려가, 그럼. 어. 잘 찍었어. 그만 뺏어.
인사빠, 이거는 백 년 정도 된 매화나무래. 어? 이거 말하는 거야? 수령이 백 년 된 나무래.
속이 썩은 매화나무.
그래서 오래된 나무들은 가운데가 썩어서 공동한 현상이 썩어 들어가기 마련이에요, 생각이 들어.
속이 썩은 매화나무.
사람도 속이 썩어야 된다.
수령이 백 년 정도 된 매화나무입니다.
그러면 <gasps> 어떻게 백 년까지 있냐, 그지?
와,
속이 썩는구나.
배롱나무.
안 먹는데? 어, 먹는다. 먹는다, 인사 아빠. 몰려들었어. 어? 어, 싸워. 인사 아빠 싸워. 어떡해.
<laughs>
엄마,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아빠. 맞지?
생존 경쟁이야 저게.
어, 다 먹었어.
엄청 크다.
어, 와.
잎, 잎도 엄청 크네 아주 그냥.
저 이봐, 입 벌리는 거 봐.
음,
쫄려? 그런죠?
완전 지랄하네. 먹이 줄까봐 사람 있는 데로 모여들어요.